갱년기라고 하면 보통 사십 대 이상의 여성들이 겪는 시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남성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갱년기에 심한 경우 우울증을 보일 수도 있고 만성피로, 불안증 등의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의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의 양이 점점 줄어들고 신체가 노화되는 자연스러운 증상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한 과학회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남자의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남성 갱년기 증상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러한 사실을 인지하고도 주변 사람들에게 밝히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들로서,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부모님, 자식들, 아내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고 나약해 보이고 싶지 않아서일 것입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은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만들어지는 양이 점점 줄어들어 성적인 기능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가 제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 발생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으로 가장 큰 원인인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은 남자다운 신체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근육, 골격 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러한 호르몬이 분비되는 양이 줄어들면 근육과 골격이 예전 같지 않아 신체가 이전에 비해 왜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남성 갱년기 증상의 지대한 원인 테스토스테론은 삼십 대 말부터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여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에 급격하게 감소하게 됩니다. 해당 호르몬의 수치를 통해서 갱년기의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의 가장 흔한 증상은 바로 성적인 욕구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발기가 제대로 되지 않거나 뱃살이 많아질 수도 있고 머리가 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인 부분과 더불어 심리적인 부분을 살펴보자면 조울증과 비슷하게 기뻤다가 갑자기 슬픈 감정을 느낄 수도 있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할 수도 있으며 심한 경우 우울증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으로 신체적인 부분을 좀 더 살펴보자면 몸의 힘이 감소하거나 근력과 지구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가 작아질 수도 있고 여러가지 스포츠를 할 때 민첩한 부분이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남성 갱년기 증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규칙적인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산을 오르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뜀박질을 하는 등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은 고기를 먹거나 폭식하는 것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